Looking with tainted eyes, talking away with nothing to hide. She's so happy for you, oh how they lied. Driving away on a cold night, whatever you said has escaped my mind. She's so sad that you left, oh how they cried. You didn't need me anyway.
어? 뭐?
빨리 잘 먹었구만. 시아, 선생님이랑 좀 친해졌어? 시아는 한리무비 아주 익숙하겠어. 맨날 여기만 와가지고 여기 맨날 여기 홍마트 앞에 있는 병원만 오고. 이제 그만 보자.
내려?
장을 매일매일 보는 것 같은데 또 장을 보러 갔어요. 시아랑 아빠는 차에서 기다립니다. 시아 졸린가 보네? 와, 시아 어른 자리에 잘 앉아있네. 시아 이제 어른이야? 와, 어른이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 다들 세상 만사에 다 말해. 어? 너 세상 만사에 빨리 다 보여줘. 안 놀아. 이 익숙한 풍경은 이번에 엄마 차를 타고 왔네. 시아 여기 기억해? 우리가 여기 올 겨울에 왔었는데 시아 돌 지나자마자. 엄마? 엄마 올 거야. 시아 이거 봐봐. 어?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오, 휘양지록. 많이 익숙한 풍경인데? 시아도 여기 기억 날려나? 기억 안 나지? 맞다.
맞다.
기억나 이제?
맞다.
시아 저거 뭐야? 앞에?
어우, 실내.
바나나.
오, 또 했다.
와, 바다도 안 했어?
했어요 아까.
했어?
와, 오랜만에 오네 여기. 시아 여기 기억 안 나? 기억나지? 이제 기억날 걸로 가지?
잘 어울리나요?
응.
네, 그런데.
시아야. 뽀로로.
또 그렇게 해서 마시는 거야? 아, 너무 더울라나? 혹시?
그렇게 더워 보이진 않는데?
아.
바람이 불기 때문에.
진짜 나오니까 얌전하네?
그러니까.
진짜 물 가지고 열심히 놀고 있네?
컵에 그려진 애 이름 뭐야?
또 같아서 이거 입을 건데.
오, 되게 잘 어울려. 스튜디오 같아.
진짜 할아버지랑 할머니 저기 계시다.
나도.
핀 빼줄까? 진짜 저거 뭐야? 바다.
배고프다. 만말해.
야.
You didn't have to say, babe. You didn't think about me every day.
줘.
우와.
와, 우리 시아.
시아 더 줘? 우와.
하고 해서 고마워, 시아. 많이 줄게.
맛잘알 선생이셔?
응, 이거 줄게.
우와. 우와, 너 리조또 맛을 아는구나.
맛있다. 오징어.
아이고.
이거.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봤어.
보세.
아이고. 시아. 시아 고기. 아, 오잉? 고기 안 먹어? 왜?
그건 안 먹나 보다. 손. 거기도 거기. 걸어가. 왜? 한미? 한미? 한미 물 좀 먹고 가도 되나? 물 먹어도 돼? 안 돼? 처음다.
자, 엄마 봐봐요.
어지러워. 불편한가 봐, 이거. 오. 할머니 손잡고 나. 옳지. 옳지. 어이구.
아니야. 자, 아니야. 자, 손, 손, 손. 자, 예쁘다.
세상에, 이건 또 맞게 되네.
금방 있다.
<laughs> 아유, 합의 또 빼먹고 갈까봐.
할아버지 길 안 잃으셔. 할아버지가 길 제일 잘 알아 여기서.
사람이 절로 갈 건데. <laughs>
두 번째 손가락이래.
아, 그렇게 잡아야 돼?
<laughs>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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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는 거야. 우와! 언니, 언니.
가자.
아, 그걸로 이렇게 뒤에다가 해줄까? 시아야. 아, 시아 왔어요. 아유, 이제는 벗겨지지도 않고 좋으네. 아이고, 아이고, 조심조심. 아유, 이뻐라.
좋은 면이거든요.
아유, 좋아라.
우리 시아 예쁘다.
아유, 좋아라. 아유, 예뻐라. 거기 돌이 저렇게 좋은가 봐, 울퉁불퉁한 돌이.
그러니까요.
아유, 아자자자. 아유, 좋아라. 아오. 아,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자.
여기가 좋은가 봐. 시아 못 닦나 봐. 잠깐 아프다고 집에 있어서.
그런가 봐.
아유.
와, 시아 안아달라고도 안 하고 다 뛰어다닌다?
먼 데까지 가네.
Want this anyway.
물.
속옷 없이. 아이고, 재밌어. 물 좋아하는 차로 다시 돌아왔네. <laughs> 세수도 하고.
거기서 샤워하는 거야?
샤워는 이 정도 돼야지, 그치? 아이고. 이게 여기 약간 금박 있어서 씻겨주기 어려울라나?
쟤 샤워했어.
다 젖었네. 응? 옷 다 젖었어.
아이고. 자, 이제 그만하자.
아이고, 매.
시원.
일로 와. 야, 너 감기 걸렸어. 겨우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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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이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어머나, 저거 어머나.
감기 걸릴까봐 그래, 시아야.
이제 안 들어갈 것 같어. 이제 안 들어갈 것 같아.
어디? 아, 시골집 같은 거.
모래 물놀이 잘했네. 의외의 곳에서 물놀이를 했다. 잔디밭에서.
쳐다드리자, 이제.
그래.
우리.
시아, 물놀이 어디서 했어? 바다 갔다 왔어?
<laughs>
바다 앞에서는 갔지. 바다 앞에는.
아유, 머리가 그래서 어떻게 해, 젖어서?
아니야. 시아가 막 하려고 해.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봐.
<laughs>
네.
응.
암하고. 아, 귀여워.
<laughs>
는 사람을, 어? 귀여워서 미치게 하거나.
진짜 들었다 놨다 해. <laughs> 엄마 얼굴. 아유, 엄마 얼굴 보이게 또 이렇게 갈라주는 거야?
뽀뽀. 엄마 뽀뽀.
아유, 섬세하긴. 아유, 머리카락 다 뜯어내네.
뽀뽀.
나도.
나도. 엄마 답답해.
안 와봐.
코딱지야가 뭐야? 나 코딱지 아니거든?
할아버지도 하나 드려.
네가 그래도 우습지?
할아버지 하나 드려. 하나 더 줄게.
아이, 고맙지.
할아버지 하나.
직원은 둘 그래.
시아야, 캐슈넛 맛있어?
또 오시네. 가자 이제.
어머님 갈아입고.
가자.
가자.
거야. 저 부을 것 같다고. 아, 나는 큰 복지 두 개 먹었네.
월?
시아, 이제 좀 쉬자.
일?
할머니 할아버지 곶자왈 가시는 동안 우리 좀 쉬고 오자.
하루에.
하루에 월급 평균.
시아, 캐슈넛 다 먹었어? 아. 와. 신발이 왜 다 여기 왔는가? 윤시아가 시착을 하고 있지요. 고객님 발이 너무 작으신데요. 이렇게 발이 작아서 걸어는 갈 수 있네요.
엄마는 완전히 KO야, 너에게.
아빠 할머니 모시고 왔다 올게. 아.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러 가자.
근데 가만히 있었어?
오.
이거 맛있었어?
많이 먹었어요, 시아가.
그래도 이거 달라고 이거 아니야?
오, 맛있겠다.
시아가 왜 이렇게 지금 머리가 이러냐면 립밤을 온몸에 발랐거든요.
아니.
<laughs> 지금 땀이 아니라 지금 립밤이에요.
좋아, 립밤 바른 거 좋아.
네.
저 거칠어져서.
시아 맛있어?
머리카락이 근데.
아이고, 여기 지금 이거 뭐야?
I'm falling away, anxiety is controlling me. Oh, why did I have to say goodbye? Just like it was the last time, shaking in the pouring.